안녕하세요. 저는 플랜트 연구개발 설계 직무부트캠프를 수강한 류가영입니다. 네, 저는 이제 자소서에 쓸 소재가 없다는 게 제일 막막했던 것 같아요. 음, 뭔가 직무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경험을 물어보는데 경험이 없으니까 뭘 써야 될지 잘 모르겠던 그때 그 심정이 참 그랬어요. 어, 저는 이제 현직자에 대한 그 업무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안다는 점과 그리고 이제 인터넷에서는 나오지 않았던 현장 그런 정보들, 그 두 가지를 좀 기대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그때 첫 과제를 제출했을 때 좀 아, 뭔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마음으로 제출을 했거든요. 그리고 멘토님한테 말하니까 아, 괜찮다고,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를 찾아나가는 그런 과정이 중요하다 하셔서 좀 되게 자신감을 키우게 됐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이제 면접에서 어필할 수 있다는 점, 직접 좀 이- 어찌 보면 이제 인턴식으로 진행이 되잖아요. 직무 경험을 좀 실제적으로 쌓을 수 있다는 점이 조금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직무부트캠프는 자신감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제가 총 사 주간의 과제를 완수해 나가면서 그 겪는 어려움의 문제도 있었고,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그런 과정, 그리고 그 과제들을 다 완수했을 때 그런 뿌듯함이 저에게 이제 자신감을 키워주게 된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실제로 제가 소-, 제가 이제 이거 한다 하고 제가 한번 홍보를 한 적이 있어요. 너도 이거 해라. 좋으니까. 예, 경험 쌓이고 현직자분이랑 이렇게 실제로 질의응답 가져서 더 많이 알아볼 수 있으니까 너가 원하는 정보도 알 수 있고 직무 경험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. 어, 보통 수강생분들이 이제 시간적인 문제, 비용적인 문제를 좀 고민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, 먼저 시간적인 면에서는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제 비용적인 문제는 어, 조금 이게 비싸지 않나, 투자할 가치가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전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취업을 하면은 그 돈은 좀 되게 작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선택하세요. <laughs> 선택하십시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